오늘도 하루의 첫 시간의 말씀과 기도로 시작합니다. 우리 하나님의 크신 은총이 우리 모두와 함께 하실 줄 믿습니다. 오늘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말씀은 누가복음 십팔 장 삼십일 절부터 삼십사 절까지 말씀입니다. 제가 봉독해 올리겠습니다. 거룩하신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예수께서 열두 제자를 데리시고 이르시되 보라 우리가 예루살렘으로 올라가노니 선지자들을 통하여 기록된 모든 것이 인자에게 응하리라. 인자가 이방인들에게 넘겨져 희롱을 당하고 능욕을 당하고 침뱉음을 당하겠으며 그들은 채찍질하고 그를 죽일 것이나 그는 삼 일 만에 살아나리라 하시되 제자들이 이것을 하나도 깨닫지 못하였으니 그 말씀이 감추었으므로 그들이 그 이르신 바를 알지 못하였더라. 아멘. 지금 예수님과 제자들은 함께 같은 방향으로 예루살렘을 향해서 그 길을 올라가고 있지만 그 기대하는 목적과 기대가 전혀 다릅니다. 정치, 종교, 사회적으로 중심지였던 수도였던 예루살렘은 이 시골뜨기 제자들에게는 세속적으로 출세하는, 세속적으로 성공하는 그런 장소였습니다. 제자들에게는 자신의 스승이었던 예수 그리스도께서 드디어 역사의 전면부에 등장하시는 대단한 일이 그 예루살렘에서 벌어질 것을 기대했을 것입니다. 예루살렘을 오르는 길은 제자들에게는 출세와 성공의 길을 오르는 것과 같았습니다. 하지만 예수님에게는 예수, 예루살렘을 오르는 길은 십자가를 향해 오르는 길이요 곧 죽음을 향해 올라가는 길이었습니다. 그곳에는 예수님의 참혹한 십자가가 기다리는 자리였습니다. 예루살렘이 제자들에게는 세속적인 성공과 출세가 보장된 자리였다면 예수님에게는 고난과 고통, 치욕과 죽음이 예비된 장소였던 것입니다. 오늘 본문은 그 예루살렘을 오르는 길에서 예수님이 제자들에게 하신 세 번째 수난 예고 말씀입니다. 구 장에 두 번의 수난 예고 말씀이 있고요. 세 번째 수난 예고 말씀인데요. 삼십일 절부터 삼십삼 절까지 말씀입니다. 제가 한번 읽겠습니다. 예수께서 열두 제자를 데리시고 이르시되 보라 우리가 예루살렘으로 올라가노니 선지자들 통하여 기록된 모든 것이 인자에게 응하리라. 인자가 이방인들에게 넘겨져 희롱을 당하고 능욕을 당하고 침뱉음을 당하겠으며 그들은 채찍질하고 그를 죽일 것이나 그는 삼 일 만에 살아나리라 하시되. 아멘.
예수님께서는 당신께서 장차 어, 수난당하시고 죽게 되실 것을 세 번이나 강조해서 말씀하고 계십니다. 이 일은 이미 하나님께서 구약에서 선지자를 통해서 말씀해 주신 것이기 때문에, 예언해 주신 것이기 때문에 반드시 이루어질 것임을 다시 한번 확증하면서 말씀해 주신 거예요. 예수님께서는 예루살렘에서 희롱과 능욕, 침뱉음과 채찍질을 당하시고 결국에는 십자가에 죽게 되실 것이지만 삼 일 만에 다시 부활하실 것을, 삼 일 만에 다시 살아나실 것을 말씀하셨습니다. 하지만 제자들은 예수님과 삼 년을 동고동락하며 수많은 가르침을 이미 받았음에도 불구하고 오늘 말씀을 전혀 이해하지 못했습니다. 예수님께서 하신 말씀을 전혀 받아들이지 못한 거예요. 왜 그랬을까요? 그들이 꿈꾸고 기대했던 예루살렘의 모습과 너무나 달랐기 때문입니다. 세속적인 욕망으로 가득 찬 제자들은 예수님을 정치적인 메시아 혹은 경제적인 메시아로 생각했습니다. 예수님께서 예루살렘에서 이 제자들에게 힘과 권력을 주시고 또 부를 가져다 주실 것으로 기대했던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예수님을 왕으로 옹립하기에 최적의 장소였던 예루살렘은 예수님께서 수많은 군중으로부터 박수와 환호와 갈채를 받으셔야 되는 장소였지, 수난, 그러니까 고난당하시고 죽음을 당하셔야 될 곳으로는 제자들은 전혀 생각지 못했던 것입니다. 그래서 그분이 십자가에 죽으시고 다시 부활하게 될 것이라는 이 복음의 말씀이 전혀 들리지 않았던 거예요. 듣고 싶지 않았던 겁니다. 그러니 말씀이 하나도 깨달아지지 않았던 것이죠. 이런 제자들의 상태를 너무나 잘 아신 예수님께서 삼십사 절에 말씀이 감추어졌기 때문에 제자들이 하나도 깨닫지 못했다고 말씀하시는데요. 삼십사 절 말씀을 한번 읽겠습니다. 제자들이 이것을 하나도 깨닫지 못하였으니 그 말씀이 감추었으므로 그들이 그 이르신 바를 알지 못하였더라. 아멘. 이 제자들에게 말씀이 왜 감추어진 것입니까? 이 제자들이 왜 말씀을 하나도 깨닫지 못한 것입니까? 그들의 마음이 세상적인 기대와 욕심으로 가득 차 있었기 때문입니다. 예수님과 함께 왕국을 이루고 권력과 부를 누리고 자기가 원하는 것을 다 이루고 싶은 사람들에게는 결코 말씀이 들려지지 않습니다. 말씀이 깨달아지지 않습니다. 우리가 아무리 교회를 오래 다녀도, 우리가 설교 말씀을 셀 수 없이 듣고 또 들어도, 말씀을 읽고 또 읽어도, 또 수없이 반복해서 쓰더라도 말씀이 감추어진 채로는 말씀이 삶이 되는 일은 애당초 불가능합니다. 그런 일은 절대로 일어나지 않습니다. 말씀을 수없이 암송하고 필사한들 헛된 기대와 욕심으로 내 뜻만 고집할 뿐 하나님의 뜻을 전혀 순종하지 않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렇다면 감춰진 말씀은 누구에게 드러나나요? 말씀 그 자체이신 성육신하신 예수 그리스도께서 걸어가신 그 십자가의 길을 따라가는 자들에게만 하나님의 말씀이 들려지고 보여지고 깨달아지게 되는 것입니다. 십자가의 길을 걷는 믿음의 사람, 희롱과 능욕과 침뱉음과 채찍질과 그리고 죽음까지도 예수를 위해서, 예수님을 위해서, 하나님의 나라를 위해서, 구원을 위해서 기꺼이 감당할 준비가 되어 있는 그 믿음의 사람들에게만 말씀이 들려지고 깨달아지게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성경을 통해서 수없이 이 믿음의 길이 넓은 길을 걷는 것이 아니라 좁은 길을 걷는 것이라고 말씀해 주셨습니다. 그 길은 수많은 고난이 있고 역경이 있고 그 고난과 역경을 통과해야 하는 길입니다. 그 길을 걷는 자에게 하나님이 말씀을 주십니다. 말씀을 통해서 인도해 주시고 말씀을 통해서 위로해 주시며 말씀을 통해서 격려해 주십니다. 우리는 고난과 역경의 그 십자가의 길을 걸어갈 때마다 그 길을 앞서가신 예수 그리스도를 기억합니다. 수많은 희롱과 능욕을 참아주신 그 예수님의 오래 참음의 그 사랑을 기억하며 우리도 그 십자가의 길을 따라 걸어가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는 지금 무엇을 바라보면서 인생길을 걸어가고 있습니까? 예수님과 함께 오르는 그 예루살렘 그 끝에는 우리는 어떤 기대와 목적을 품고 살아가고 있나요? 우리가 여전히 세상의 영광을 바라보고 살고 있다면 십자가 복음의 영광과 능력을 전혀 알지 못하는 가짜 그리스도인에 지나지 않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하나도 깨닫지 못하는, 그야말로 말씀이 감춰진 인생을 살고 있는 거예요. 말씀이 감춰진 인생에게는 영광도 없고 능력도 없습니다. 영광도 없고 능력도 없어요. 십자가의 자리에서 다 도망쳐버린 제자들이 그랬습니다. 예수님께서 당신의 제자들에게 수없이 가르쳐 주셨어요. 수없이 말씀해 주셨습니다. 수없이 권면해 주셨어요. 자기 십자가를 지고 자기를 부인하고 자기 십자가를 지고 나를 따르라. 이 말씀을 수없이 부탁하셨죠. 그런데 십자가 앞에서 제자들이 어땠습니까? 십자가 앞에서 제자들은 자기가 아닌 예수님을 부인하기에 바빴습니다. 자기 십자가를 지는 것이 아니라 자기가 십자가를 지게 될까 봐 자기 몸을 숨기기에 급급했습니다. 그 앞에서 영광도 없고 능력도 없는 제자들이었습니다. 우리가 예수님과 함께 오르는 그 예루살렘의 그 길 끝에는 반드시 십자가가 세워져 있어야 합니다. 내가 오르는 예루살렘은 내 십자가가 서 있는 자리여야 함을 우리가 명심해야 합니다. 그 십자가를 바라볼 때 비로소 주님이 걸어가신 길을 우리도 함께 따라서 걸어갈 수 있습니다.
진짜 그리스도인이 되는 것입니다. 말씀이 선명하게 들려지고 보여지고 깨달아지면서 말씀이 삶이 되는 인생이 비로소 펼쳐지기 시작하는 것입니다. 그 인생에 영광도 있고 능력도 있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깨닫고 하나님의 뜻대로 살아가는 그 복된 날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십자가를 감당하신 예수님을 통하여 영광과 능력을 나타내 주신 하나님께서 십자가의 길을 걸어가기를 결단하며 그런 하루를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을 통해서 동일한 역사를 일으켜 주실 것을 믿습니다. 주님의 영광이 가득한 능력 있는 하루 사시기를 간절히 축원드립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저희가 오르고자 하는 예루살렘이 세속적 영광의 자리가 아닌 하나님의 뜻이 이루어지는 십자가의 자리이길 원합니다. 오늘도 주님과 함께 오르는 십자가의 끝에서 하나님의 영광과 능력을 나타내 주옵소서. 저희들 끝까지 좁은 길을 걸어가는 진짜 그리스도인으로 살아갈 수 있도록 도와주옵소서. 길이요 진리요 생명 되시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